가자, 미남아. 나 가야지. 왜 안 갈라고 그래? 가야지. 응, 집에 가자. 얼른. 응? 야, 집에 가. 나 가자. 집에 가자. <laughs> 너 왜 그래, 나하고. 뭔 사이가 안 좋아서. 야, 가자. 응? 집에 가야지, 이 새끼야. 뭐, 나도 어쩌라는 거야. 응? 가야지, 집에 가자. 가자. 꼬리도 다 내리고. 불만이 뭐야, 너, 불만이. 야, 미남아. 너 불만이 뭐야? 응? 불만이 뭐야? 자, 가자. 우이. 가자. 가자. 미남, 네 맘대로 할 거야? 네 맘대로? 응? 네 맘대로? <laughs> 이 자식, 큰일 나네, 이거 뭐가 안고 가? 안고 가? 자, 안고 가자. <laughs> 안고 가야 돼? 자, 가자. 그렇지. 옳지. 가자. 그렇지. 네가 나를 산책시키냐? 자식, 어디서. 어디로 가? 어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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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로. <laughs> 거기 가서 앉아야 돼?
<laughs> 자식, 이런 녀석이 다 있을까? 쉬어야 돼? 힘들어? 아이고, 힘들어? 아이고, 힘들다. 아빠 쳐다보기도 싫어? 미남아, 아빠랑 최대한 멀어지고 싶어? <laughs> 그 녀석. 가까이 오는 거 싫어? 가까이 간다. 가까이 간다. <laughs> 싫어? 피할 곳이 있어야지. 알았어, 너 편하게 놔둘게. 아, 그 녀석 참 특이한 녀석이라니까. 한가하게 일하고 쉬고 싶어?